저 끝에 보이시죠? 네, 저 끝에. 네. Kids Guide. 여기는 1880년부터 1940년까지.
Do you recall when we were young, running from all things at once, without thinking twice? And I knew it would catch up, and that we would be the ones left behind. The stories I've been told, they never seem to leave my mind. This road that I am on, I gotta stay here for some time.
뉴욕 현대미술관까지 이렇게 둘러보고 지금 이제 숙소로 이동 중입니다. 제가 여기 꼭 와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모두가 좋아하는 그 빈센트 밴 고흐의 Starry Night 작품을 실제로 볼 수 있다고 해서 이렇게 그것부터 먼저 찾았는데요.
Time has gone and I grew up, somehow made it
6층부터 지하 1층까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지만 단연 5층과 4층에 유명한 그런 작품들이 많아서 많은 분들이 거기서 많이 몰리고 사진도 많이 찍고 하는 것 같습니다.
if you found
저도 사진 한번 찍어보려고 하니까 정말 많이 기다려야 되더라고요. 그래도 실제 작품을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게 정말로 인상적이고 기쁘고 설레고 그랬습니다.
stories
여러분들도 여기 뉴욕 현대미술관에 오셔서 천천히 여유를 갖고 하루 종일 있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멋진 곳에 여러분들도 꼭 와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Some time. Bruises they come and they go. We have to try and keep up,
네, 저희 뉴욕에서 두 번째 숙소인 힐튼 가든인 호텔입니다.
And
이번에는요 25층이고요. 빨간색입니다. 이렇게, 와, 거의 꼭대기네.
그래서 들어가자마자 바로 슈커. 와, 진짜 빠르다.
If you found a way
아, 찍고 있어요?
네.
근데 엄청 빠르지 않아요?
너무 빨라서 찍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한마디 하는 순간 바로 내려가잖아.
와.
와, 신기하네. 아, 먼저 봐줘.
크다. 와. 오, 욕조도 있다.
와, 신기하네.
저녁 간식으로 식빵 하나, 계란 하나, 블루베리 하나, 음료수 3개, 그 다음 생육 하나, 그 다음에 과일.
과일.
뉴욕 여행 5일차가 이렇게 밝았습니다. 지난 토요일에 도착해서 토, 일, 월, 화, 수요일 아침인데요. 정말 시간이 빨려가고 이제 뉴욕에 있을 시간도 이제 3일밖에 남지 않다고 생각하니까 좀 더 알차게 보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어제는 저희가 뉴욕에 있는 유엔 본부에 가서 내부 관람도 조금 하고 오후에 이제 조금 급하게 서두르긴 했지만 뉴욕 현대미술관에도 함께 다녀왔습니다. 뉴욕 유엔 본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사전에 좀 예약을 신청해서 한국어로 좀 가이드를 받아보려고 했는데 그게 약간 취소되는 바람에 약간 아쉬웠는데, 그래도 건물이라도 보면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가서 보니까 현장에서도 바로 출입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여권 주고 이렇게 임시표 발급받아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갔는데, 건물 내부나 1층이나 지하 기념품 가게까지는 그냥 갈 수가 있어도 그 안에 내부 관람은 사전에 또 투어를 신청해야 되더라고요. 혹시 현장에서도 될까 싶어서 가보니까 거기에 현장 예매도 가능하고, 그리고 자리가 있으면은 이제 언어별로 이렇게 투어가 있는데, 저희는 영어로 해서 투어를 보고, 투어도 투어지만 그 실제로 그 회의가 일어나는 그 대홀과 그리고 컨퍼런스 룸 그리고 어셈블리 룸 같은 거를 실제로 볼 수 있어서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유엔이 어떤 일들을 하는지 그리고 또 앞으로 어떤 일을 지향해 나가는지도 좀 설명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 무엇보다 아이들도 그 역사적 현장 그리고 정말로 많은 일이 일어났던 그 회의장에서 좀 뭔가 영감을 얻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고, 그런 거 아니더라도 의미 있는 공간에 아이들과 함께 가본다는 것 자체가 큰 즐거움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오전 10시 투어가 있었는데 그게 다 인원이 차서 갈 수 없어서 이제 오후 2시로 이렇게 예약을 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10시에 도착했는데 오후 2시까지 한 4시간 정도를 그 근처에 있어야 되다 보니까 조금 좀 시간이 아깝기도 하고 뭔가 뭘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그 사이에 점심시간이 있다 보니까 그 옆에 근처에서 뭐 피자 한 조각 먹고, 그리고 근처에서 약간 좀 쉬면서 맨하탄의 동쪽 부분은 좀 어떤가 이렇게 좀 살펴보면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그것도 괜찮았고요. 그리고 실제로 그 유엔 본부 앞에 있어 보니까 파란색 명찰 달고 실제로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뭐 거기서 뭐 각국 대표단으로 일하시는 분도 계실 테고 여러 가지 업무로 이제 유엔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정말로 뉴욕 유엔 본부에서 일한다는 것 자체가 큰 영광이 아닐까 싶고, 실제로 한국 분들도 몇 분 계셔서 한국말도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보고 우리나라도 참 국제적으로 위상이 많이 올라갔구나 하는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엔 본부 건물 지하 1층에 보면 이제 기념품 샵도 있는데, 뭐 어떤 거 하나 좀 사올까도 싶다가도 뭐 그냥 마음에 담아놓고 또 사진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서 별다로 기념품 사지 않았는데, 뭐 관심 있으시면 뭐 유엔 마크가 되어 있는 뭐 볼펜이라든지 노트 이런 것도 하나 구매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이제 투어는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진행이 됐었고요. 실제로 마치고 나니까 한 3시 한 10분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계획에는 사실 뉴욕 현대미술관을 오전에 갔다가 오후에 유엔 본부에 갈 예정이었는데, 그 순서를 약간 바꿔서 이제 유엔 본부 먼저 관람하고 조금 서둘러서 이제 뉴욕 현대미술관 쪽으로 갔습니다. 뉴욕 현대미술관 가보니까 정말로 많은 분들이 그 미술 작품들을 관람하고 있었고요. 실제로 부산에도 보면 이제 현대미술관이나 시립미술관에 여러 가지 등등이 있는데, 와, 이 정도로 인기 많을까? 아, 여기 사람들은 뭐 때문에 이렇게 왔을까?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게 되면서 정말 문화예술의 강국이 진짜 강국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뉴욕 현대미술관은 한 1930년대인가 록펠러와 그 몇몇 돈 많은 사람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그 미술관을 지었다는데요. 거기에는 특히 우리가 유명하게 알고 있는 빈센트 반 고흐의 Starry Night 그 작품과 피카소 작품, 모네 작품, 정말 저희가 교과서에서만 보던 그런 작품들을 실제로 볼 수 있어서 정말로 인상 깊었고, 저희도 한동안 그 작품을 보면서 야, 여기 붓터치가 어떻게 되고 색감이 어떻게 되고 그리고 이 사람은 어떤 인생을 살았을까 이런 생각해 보는 것 자체가 큰 즐거움이었고, 언젠가 한 번은 정말 하루 종일 시간 내서 이 현대미술관만 천천히 둘러보기만 해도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다음에 올 기회가 있다면 좀 미술 작품들도 좀 공부를 하고 이 뉴욕 현대미술관이 어떤 위상을 갖는지 그리고 어떻게 미술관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등등도 함께 생각해 보면 좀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전에 저희가 그 샌프란시스코 갔을 때도 현대미술관에 갔었거든요. 거기도 가보니까 정말 또 많은 작품들이 있어서 현대미술의 어떤 총집합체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이 뉴욕 박물관은 그보다도 좀 더 밀도 있고 다양한 그런 작품들이 있어서 많은 것을 좀 배울 수 있었고 신선하고, 한편으로는 이런 작품들이 무엇을 의미할까 이런 걸 생각해 보는 것도 정말 큰 즐거움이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미술관 관람법이라고 하는 그 영상도 만든 적이 있는데, 미술관을 관람하실 때 어떤 걸 중심적으로 보시면 좋을지에 대한 영상도 여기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는 이렇게 두 가지 일정을 소화를 하고 그리고 새로 숙소를 옮기는 날이어가지고 체크아웃 한 다음에 맨하탄 남쪽에 있는 다운페리라는 역까지 와서 그 근처에 있는 숙소에서 이렇게 체크인 했습니다. 저희가 뉴욕 호텔을 예약할 때도 너무 오랜 기간을 두고 예약을 하니까 그 사이에 뭐 renovation도 되고 해서 다시 한번 예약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등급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줘 가지고 조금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이 바다를 보고 있으니까 정말 그 17세기, 18세기 그리고 20세기에 뭔가 꿈과 희망을 안고 그 신대륙으로 도착했을 때 첫 도착지가 여기였다고 생각을 하니까 정말 좀 감격스러웠고, 그리고 저 나름대로 뭔가 모를 뭔가 희망도 좀 생기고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기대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드디어 자유의 여신상을 보기 위해서 선상 투어를 갈 예정인데, 어제 타임스퀘어는 마지막이라고 아이들한테 얘기했는데 결국 또 지하철로 타임스퀘어에 갔다가 거기서 이제 서쪽으로 이렇게 가서 포트 83인가 하는 곳에 이제 가서 이제 배를 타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까지 이동해서 그 밑에 쭉 내려보면 첼시 마켓하고 그다음에 휘트니 미술관하고 뭐 이렇게 있어서 그쪽 라인으로 조금 다녀보고 올 생각입니다. 아무래도 점점 돌아갈 때가 되니까 짐도 조금 정리하고 돌아갈 물건들도 좀 챙겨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것들도 좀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어떤 기념품을 살 수 있을까 이런 것도 생각해 보고 있는데 그 부분 오늘 좀 조금 더 돌아보고 한번 선택을 해보려고 합니다. 뉴욕 여행 5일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정말 기쁘고요. 예, 알차게 오늘 하루도 보내보겠습니다.